구독. 뭐야, MBTI가 나랑 똑같은데? 인팁이네? 그러면 나는 나를 공략하는 방법을 잘 알지. 오케이. 나 이제부터 나 자신과의 싸움에 간다.
사실 오늘 이 팬미팅 걱정 많이 됐어요.
왜요? 왜 걱정됐어요?
솔직히 많이 안 오실 거 알았어요.
헉!
이 정도일 줄 몰랐을 뿐이지.
헉! 근데 사실 이 말이 진짜 뻘쭘하긴 해요. 이러면 말을 돌려야 돼. 하하. 그런데 유비아님 실물로 보니까 더 예쁘세요. <laughs> 오, 역시 잘 먹히는구만. <laughs> 그래. 야, 인팁을 공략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내가. <laughs> 저는 한 병 정도 마셔요. 유비아님은요? 오, 그래 그래. 인팁들이 되물어봐주는 거 되게 좋아해요. 본인만 물어봤는데 상대방이 질문을 다시 답해주지 않으면 어? 나는 물어봤는데 왜 나한테는 다시 안 물어봐주지? 나한테는 관심이 없나? 약간 이런 생각한다고. 그래, 대화는 이렇게 하는 거지.
얘예요, 우리 고양이. 코코야, 누나 애인이야.
아, 뭐야, 진짜 고양이였어?
인사해.
고양이가 유비아 씨 닮아서 귀엽네요. 그런가요? 설백씨 고양이도 귀엽던데. <gasps> 아니, 잠깐만. 내가 고양이 있는 걸 어떻게 알고 있었지? 우리 집에 고양이 있다고 말한 적 없는데? 유비야, 어떻게 알고 있었어?
1시간 전.
그러고 보니까 매니저님 집이 어디셨죠? 매니저님한테 가는 거야? 어딘지 모르시면 연락 닿는 동안 저희 집에 고양이 보러 가실래요? 고양이 보러 가실래요? 아빠에게 애를 맡기면 안 되는 이유. 아, 근데 진짜 그거 리얼인 게 어렸을 때 <laughs> 아빠가 나 놀아준다고 나 팔만 잡고 빙빙 돌리다가 팔 빠짐. <laughs> 진짜 어깨 탈골돼갖고 의사 선생님이 팔 잡고 뚝 밀어 넣어서 고쳐줬대. <laughs> 기억 안 나? 나는 내 기억 속에 내가 팔 빠졌던 기억이 없어. 아버지 혼났냐니요? 아, 그럼요. 아버지 엄마한테 많이 혼났죠. 저는요, 아기 때부터 잘 웃었거든요. 너무 잘 웃어갖고 아버지가 계속 웃기다가 내가 까르르르 까르르 하다가 왜 하고 까르르 하고. <laughs> 그래서 엄마가 막 옆에 하나 치면서 아빠한테 그만 좀 웃기라고 막. <laughs>
아무리 다른 방송을 본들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고 또 귀엽고 사랑스러운 설백님이 무조건 퍼스트입니다.
자, 차. 오호, 우후, 요, 우후,
그래서 처음이자 지금까지 유일한 3tier 구독을 설백님께 바치고 있음조.
아, 주저, 글자 수 제한하죠, 저희? <laughs> 어.
Nice good. 어 뭐야 방금 풀! 설백 방금 풀 뭐야! <laughs> 아니!
아, 내 눈!
<laughs> 아니 플래시. 아니 뭐야.
진짜예요. 저 의상학과잖아요.
아니 의상학과가 있는 그런 고등학교가 있어?
엘리스 옷도 내가 만든 건데. 그래서 말인데요, 선배. 이번 주 주말에 시간 돼요?
야, 가까이서 보니까 예쁘다.
그런데 말입니다.
야, 너 근데 고등학생이 말이야, 어? 아주 그냥 섀도우에다가 아이라인에 마스카라에다가 틴트까지 립스틱까지 눈썹까지 그리고 어? 이거 목 색깔이랑 피부랑 차이 나는 거 봐, 이거! 어? 누가 이렇게 고등학교에서 빡세게 화장하고 다니래? 어? 이래 되는 거야, 이러? 이래 이래가지고 어? 고등학생이 말이야 공부를 해야지. 왜 화장을 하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? 근데 예쁘네.
어디부터 먼저 갈까요?
뭐야, 너 막 그렇게 가까이 오고 그러면 안 돼.
해변! 해변부터 먼저 찍어요.
공모전 옷은?
뭔 소리지?
이건데요? 몰랐어요? 이렇게 예쁜데.
아니, 나는 이거 산 건 줄 알았지.
몰랐다니.
너무 예뻐서.
너무해. 제가요? 아니면 옷이요?
당연히. 아니! 이런 지옥의 이지선다를 주다니! 옷을 고른다고 하면 그럼 제가 안 예뻐요? 하는 거고 유아가 예쁘네 하면 제가 만든 옷이 안 예뻐요? 이거 나오는 거 아니냐고! 아니 죽음의 이지선다 뭐야! 너가 예쁘지?
그거야 당연하고요. <laughs> 아, 옷은요?
너 대단하다.
별로예요?
아니야, 아니야. 옷도 예뻐.
한유아, 좀 완벽한 것 같아요.
맞아, 좀 재수없어. 아, 겁나 웃기네. 왜 답을 안 해주지, 시리? 나도 해볼까? 시리야, 시리야, 대답해줘.
듣고 있습니다.
오! 듣고 있었구나. 시리야, 나 결혼할 수 있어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시리야! 대답해! 시리야! 왜 대답이 없어? 시리야, 오늘 며칠이야?
2022년 10월 7일 금요일입니다.
아니, 대답을 이렇게 잘하면서! 시리야, 나 연애할 수 있어?
당연하죠.
와! 드디어 대답했어! 드디어! 나 연애할 수 있대! 나 드디어 대답해줬어! 시리야, 나 결혼도 할 수 있어?
네.
와! 여러분, 전 연애도 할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. 전 여한이 없습니다. 코인은 살아있다님 2,700원 감사합니다.
나 이제부터 기강 세게 잡을 거야 다들. 쉽게 안 친해질 거야.
아 진짜?
세상을 왕따하겠어.
나는?
너까지만 이제 봐주는 거지. 여기까지 포용.
그치, 내 여자에게는 따뜻한 캐나다 남자.
네? 엥?
좋을지도?
에?
후후후후. 아직 코인은 살아있다. 코인은 살아있다.
이게 내 여자까지 가는 건가? <laughs> 에렌님은 현실에서 절대 주식이나 코인 하시면 안 돼요, 에렌님. <laughs> 왜 다들 이미 포기한 코인을 혼자 붙잡고 계신 거예요, 에렌님? <laughs> 이제 그 코인은 없다고요. 그 코인 날아갔어. 멈춰.
롤 한 판기?
롤 한 판? 롤 한 판. 님들 롤 한 판이랑 노란 판이랑 발음 똑같음. 롤 한 판? 노란 판? 롤 한 판? 노란 판? 발음 비슷하지 않음?
다른데요.
달라요? 그래요? 알았어요. 설백의 흑우화 배경화면. 제 배경화면은 다른 스트리머의 것을 보고 설백님의 버전으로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진짜 죽을래! 야! 누가! 누가 이렇게 만들래! 야! 야! 이 나쁜 놈!
아, 지금 Radiant 고민하고 있는데 골드 가야 되는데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요.
당신이 알아요? 게임 못하는 인간의 삶을 이해할 수 있어요? 이해할 수 없잖아요.
그치만 나도 롤은 실버라고.
<laughs> 뭐야, 나 실버 1인데.
<laughs> 나도 실버 1이라고.
<laughs> 뭐야. <laughs> 롤은 주로 라인 어디 가세요?
AD.
아, 원딜. 원딜 가시는구나.
야,
저는 서포터거든요.
싫어요.
<laughs> 같이 하자고 안 했어요. <laughs> 근데 싫어부터 막으시면 어떡해요. <laughs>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